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25편입니다. 시편 125편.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시리로다. 악인의 큐가 의인들의 땅에서는 그 권세를 누리지 못하리니 이는 의인들로 하여금 죄악의 손을 대지 아니하게 함이로다. 여호와여, 선한 자들과 마음이 정직한 자들을 선대하소서. 자기의 굽은 길로 치우치는 자들은 여호와께서 죄를 범하는 자들과 함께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스라엘에게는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네, 오늘 시편 125편도 오늘 표제어 위에 제목을 보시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성전을 올라가면서 부르는 이 순례자의 고백 또 노래 오늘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참 흔들리는 그런 많은 일들이 있죠. 숫자들도 흔들리고요. 우리가 보는 그런 여러 가지 경제들 지표도 많이 흔들리고 뭔가 확실하다, 안정됐다라고 이야기하기에는 하루마다 매번 바뀌는 수많은 그런 숫자들 또 변화의 이야기들이 뉴스를 통해 우리가 많이 접하게 됩니다. 오늘 시편 125편은요, 이 시인은 성전에 올라가면서 놀라운 이런 선언을 합니다. 변화가 많은 시대, 물론 지금과는 다르게 그때와는 또 다른 모습이겠지만, 하지만 그때도 분명히 변화는 있었을 것입니다. 자, 1절에서 시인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그렇습니다. 시편 지금 오늘 이 시인은요, 예루살렘 산의 견고함을 배경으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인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을 시온산에 비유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않는 것처럼 흔들리지 않을 거다라는 겁니다. 시온산은 폭풍이 와도 전쟁이 와도 그 자리를 1000년 동안 지켜왔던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인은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은 마치 그 사람의 인생 가운데 시온산 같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중심을 주신다는 거죠. 흔들리지 않는 그런 무게 중심이 되어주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시인은 성전이 있는 이 예루살렘에 대해서 시온산이 있는 그 예루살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예루살렘은 이 언덕에, 이 산 언저리에 있지 않습니까? 위치하기 때문에 사방을 산들이 감싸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자연 요새인 거죠. 평지가 아니라 산 올라가는 그 길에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이 산들로 둘러싸여 있고 산 위에 있으니까 적군이 사실 침략하기는 쉽지 않은 거죠. 그래서 시인은 그 장면을 보면서, 예루살렘을 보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2절입니다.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시리로다. 성전에 올라가면서 이 성전이 있던 예루살렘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 이 예루살렘을 둘러싸고 있는 산들처럼 하나님께서 그렇게 지키신다는 거죠. 보호해 주신다는 거죠. 사방을 둘러싸고 있는 것처럼 한쪽 면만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것이 아니라 온 방향으로 전방위적으로 하나님은 감싸서 보호하시며 그렇게 둘러싸 계신다. 그렇게 지켜주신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걸 언제까지 하신다고요? 봤더니 2절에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시리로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영원까지 그렇게 둘러싸 보호해 주시고 지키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기에 시인은 그 마음 가운데 이런 희망을 품고 소망을 두고 나아가고 있습니다. 3절입니다. 악인의 규가 의인들의 땅에서는 그 권세를 누리지 못하리니 이는 의인들로 하여금 죄악에 손을 대지 아니하게 함이로다. 여러분, 악인의 규는 임금이 가지는 지팡이이지 않습니까? 왕이 가지는. 그것처럼 통치자의 권위, 또 통치자의 지배, 통치자의 권력을 상징하는 것이 바로 이 규입니다. 막대기인 거죠. 악인의 규라고 한다면 그것은 어떤 의미에서는 폭군, 폭군의 지팡이, 압제자의 통치, 압제자의 권력을 의미한다고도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시인은요, 악인의 규가 그 권세를 누리지 못할 거다. 그 말은 뭐겠습니까? 악인의 지배가 영원하지 않다. 잠시 있는 지배가 있을 수 있으나 그러나 그것은 계속하지 못한다라고 단언하고 있습니다. 모든 악의 힘은 하나님의 선하신 통치를 이기지 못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를 봐도, 그들의 조상들의 역사를 봐도 어땠습니까? 애굽의 압제가 있었죠.
정말 그 압제 속에 살았던 그들의 조상이 있었지만 그 압제가 지금까지 지속되고 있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끝이 났다는 겁니다. 여러 왕들의 그런 폭정이 있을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왕들의 폭정이 영원했느냐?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둘러싸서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은 지금부터 영원까지 이어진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이렇게 그 하나님을 신뢰하기에 이렇게 간구합니다. 4절 5절입니다. 여호와의 선한 자들과 마음이 정직한 자들에게 선대하소서. 자기의 굽은 길로 치우치는 자들은 여호와께서 죄를 범하는 자들과 함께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스라엘에게는 평강이 있을지어다. 여러분, 선한 자의 길과 죄를 범하는 자의 이 두 갈래 길을 우리에게 그대로 제시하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시인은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하나님은 마음이 바른 자, 의인의 길을 복 내려주시고 길이 비틀린 자, 또 그 악인의 길들은 하나님께서 멸망의 길을 걷게 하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말은 뭐겠습니까? 하나님의 통치가, 하나님의 그 다스림이 지속되고 또 하나님의 통치가 있을 것이다라는 선언이 바로 여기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시편 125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는 오늘 보시는 것처럼 5절까지 있는 굉장히 짧은 그러한 시입니다. 하지만 이 125편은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평강이 이스라엘에게 있을지어다. 평강이 하나님의 백성에게 있을지어다. 평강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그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에게 있을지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요, 흔들리지 않습니다. 세상에 수많은 변화가 있지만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둘러싸고 있는 그 산들처럼 그렇게 우리를 둘러싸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그리고 지켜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악인의 그런 지배와 악인의 권력은 그것이 잠시 나타날 수는 있으나 영원히 갈 수는 없다라는 것이고요. 하지만 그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는 그 지켜주시는 것은 지금부터 영원까지 이어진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하나님의 평강을 누리며 오늘 하루를 살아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일상에서 성경이 말하는 그 평강을 오늘 하루도 우리가 맛보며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기대하며 나아갈 수 있는 이유는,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이유는 그 하나님, 우리와 약속하셨던 성경에서 오늘 시편 125편을 통해서 이야기하는 그 하나님은 오늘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살아계셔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기억하며 기대하며 오늘 하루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가르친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신 말씀 생각하시면서 함께 하나님의 평강을 구하며 우리가 함께 이 시간 오늘 하루 주님 안에서 살겠다고 다짐하고 고백하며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가길 원합니다. 오늘 하루를 두고 또 우리 일터를 놓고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이 나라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